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여자로 최근에 믿는 도끼에 거하게 발등이 찍힌 적이 있는데요. 오랜 친구와 믿던 남편에게 배신을 당하고 보니 충격이 크지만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도와주어 잘 극복해 나가고 있답니다. 저와 가깝던 두 사람이 절 배신한 것에서부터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기까지의 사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요.
야, 남자 체면이 있지. 장인 어른 가게에서 일을 하라는 게 말이 돼?
왜 그게 말이 안 돼? 언젠가는 아빠도 식당 일 은퇴하실 거잖아. 그러면 우리가 가게 물려받아서 일하게 될 수도 있는데 그런 문제는 생각 안 해봤어? 그리고 당신 회사 취직한다고 말해놓고 막상 취직도 안 하고 있으니까 하는 말 아니야. 삼 년 동안 영어 공부니 뭐니 한다고 집에 틀어박혀서 뭐 했는데?
그동안 솔직히 나 알바도 하고 나름대로 일 알아본다고 고생했거든. 회사에서 날 안 써주는 걸 어떡하냐?
당신이 안 써지면 눈을 낮추든지 해야지. 매일 눈만 높아선 사람들 들어가는 곳이 다 똑같은데 자꾸 거르고 거르니까 문제잖아. 저번에 버스 회사 들어가더니 동료 직원분들한테 안 좋은 소리 들었다고 싸우기나 하고.
야, 그럼 나보고 험한 일, 살면서 한 번도 못 해본 인상이라고 비웃는 걸 참아? 나 공무원 시험 공부했다고 오 년 날린 것도 빡치는데 그걸 조롱하는 놈들을 가만 냅두냐고.
험한 일 안 해봐서 그런지 선해 보이는 인상이라고 말한 걸 수도 있잖아. 사람이 왜 그렇게 자격지심이 심해? 결혼하기 전에는 안 그러더니 왜 그렇게 사람이 쪼그라들고만 있어?
야, 너도 나처럼 실패만 반복해보든지. 너야 뭐 장인어른이 물려준 식당에서 일해왔으니까 좌절할 일도 크게 없을 거 아냐. 난 세상을 전력 질주하듯이 살아서 장애물 하나에 넘어지고 부딪히는 아픔이 훨씬 크거든.
그 아픔이 있으면 돈을 좀 아껴 쓰지 그래? 당신 뭐 인강 듣는다. 영어 공부한다. 이러면서 굳이 필요도 없는 이어폰 비싸게 사고 컴퓨터며 태블릿이며 나간 돈만 수백은 되겠다.
원래 그런 거 살 때는 제대로 된 거 처음부터 사야 된다고 내가 몇 번을 말해? 나한테 투자했으면 얼마나 했다고 이 난리야?
처음부터 제대로 된 거 그럼 사지 그랬어? 손목 아프다고 작은 거 샀다가 화면 작다고 큰 거 샀다가 스피커 별로라서 강의가 잘 안 들린다고 또 다른 모델 샀다가 지금 집에 태블릿만 네 개다, 네 개.
제각각 용도가 다르잖아. 그리고 그거 방마다 두면 옮길 필요 없이 놓고 편하게 써도 되고.
그런 헛소리 더 듣고 싶지도 않거든.
하여튼 당신 앞으로 잘해. 제발 부탁 좀 하자. 제발. 응? 삼십 대 초반에 맞선을 통해 결혼한 남편은 멀쩡히 잘 다니던 회사를 퇴직하고 공무원을 하겠다고 공부를 시작했었고 결국 실패로 끝이 났었는데요. 남편의 성향 자체가 싫은 소리를 듣기 싫어하고 의지력도 남들보다 떨어지는 편이라 지켜보는 저로서는 스트레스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나마도 맞선을 통해 만나던 초반에는 유순하고 다정한 기질이 있다 생각했었는데 결혼을 하고 보니 그냥 남 눈치를 보고 소심한 것 뿐이라는 걸 알게 됐죠. 남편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 받아서 죽을 것 같아. 어떻게 사람이 좋은 길을 제시해도 고집을 그렇게 부리나 몰라? 끈기가 없으면 고집이라도 없어야 하는 거 아니니?
그래도 상옥 씨 얼굴은 잘생겼잖아. 잘 꾸미면 배우해도 되실 얼굴인 것 같은데? 부럽다, 기집애.
얼굴 뜯어먹고 살 것도 아니고 말끔히 생겨서 뭘 하냐고 남들 다 하는 기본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 남편은 이빨도 귀찮다고 하루에 한 번만 닦아. 눈곱 낀 얼굴로 아침에 막 뽀뽀하려고 들이대는데 개기름 얼굴에 묻고 난리도 아니다. 근데 내가 싫은 티 좀 내면 서운하다고 일도 안 나가.
일 꾸준히 나가고 힘든 일 하는데 마누라 뽀뽀 좀 받을 수 있지. 눈곱이야 누구나 끼는 건데 너 남편분한테 그럼 안 돼.
하여튼 이쁜 것들은 자기가 복받은 줄도 모르고 불공평한 세상이라니까. 상옥 씨 정도면 내가 아주 업고 살 텐데.
뭐래니 그럼 네가 업고 살든가.
남의 남편을 내가 왜 업고 살아. 어쨌건 너 문제는 내가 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한번 언니가 힘써줄까?
내가 너한테 자기 얘기한 거 알면 화낼 텐데.
다 언니가 방법이 있으니까 걱정 마라.
여보, 여기 내 친구 주애인데 저번에 한번 슬쩍 본 적 있지? 왜 집들이 때 휴지 사들고 온 척 해놓고 그 안에 돈 봉투 넣어놨던 애 있잖아.
안녕하세요, 상옥 씨. 오랜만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런데 어쩐 일로?
제가 신용카드 회사에서 일하잖아요. 상옥 씨 저번에 보니까 최신 폰이며 전자기기 이것저것 쓰시더라고요. 그런 거 살 때 카드 있으면 혜택 볼 수 있는 것들도 있는 거 아시죠?
신용점수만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 당신도 이참에 하나 만들어두면 좋을 것 같아서.
상옥 씨는 얼굴도 번듯하시고 몸도 좋으셔가지고 팔에 딱 스마트워치 같은 거 끼고 운동하시면 되게 섹시하면서도 인텔리해 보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얘한테 좀 많이 연결해달라고 졸랐어요. 혹시 기분 나쁜 건 아니시죠?
네, 뭐, 기분 나쁠 게 또 뭐 있겠어요. 근데 혹시 그거 뭐 월수입에 따라서라든가 직장에 가입되어 있다거나 하면 조금 좋은 카드 만들 수도 있고 그런가요?
제가 지금은 취직 같은 거 알아보는 중이라.
아유, 걱정 마세요. 상옥 씨는 인물이 잘나서 제가 그냥도 만들어 드릴게.
뭐 그렇게까지 말하시니 한번 생각은 해봐야겠네요. 안 그래도 장인이 잠깐 가게 일 도와달라고 해서 제가 거들 참이긴 하거든요.
어머머, 너무 잘 됐다. 요즘은 또 요리하는 남자가 섹시하잖아요. 상옥 씨 이제 셰프인 거예요?
뭐 그렇다고 해두죠. 나중에 오시면 제가 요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취 기간이 좀 있었는데 그때 요리를 많이 했었거든요.
세상에? 그 얼굴로 요리까지 이미 잘하시는 거예요? 식당 일 너무 딱이시겠다. 꼭꼭 상옥 씨 요리 맛보러 갈게요.
대놓고 영업 멘트를 하는데도 좋다고 넘어가는 것도 모자라 그렇게 거부하던 아빠의 가게 일을 냉큼하겠다고 말하는 남편. 그 모습이 한심하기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안심이 되었습니다. 친구 주애를 통한 칭찬이 남편의 동기나 자존감에도 많이 기여하는 것을 보고 저도 칭찬을 나름대로 해줘야겠다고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남편은 가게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어 저를 실망시키는 모습뿐이었는데요. 당신 왜 마늘 끝 제거하라는 거 하나도 안 해놨어? 칼도 확인해보니까 고춧가루 시뻘겋게 묻어있고 기름지던데 고기 썰었다가 김치 썰었다가 한 거야?
아니, 잘 모를 수도 있는 걸 가지고 왜 태클을 걸고 그래? 가만 보면 장인 어른 가게가 아니라 당신 가게인 줄 알겠어?
기본을 안 하니까 하는 소리 아냐. 우리 가게 청결하다고 사람들이 좋아해주는 분들 많은데 그러면 되겠어?
마늘 끝만 해도 그래. 다른 가게는 그냥 잘만 먹는데 그걸 뭐 굳이 제거하라 마라 난리야. 바쁘면 대충 할 수도 있고 사람들도 별로 신경 쓰지도 않더만.
다른 가게 음식 먹어봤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가게랑 큰 차이도 없어. 그러니까 청결이나 정성 같은 디테일을 당연히 더 신경 써야지 않겠어? 특히 마늘 끝 같은 거 그대로 먹었다간 배탈 날 수도 있다고 그랬잖아. 이런 기본적인 재료 손질도 안 하면서 당신이 가게 일 제대로 돕는다고 말할 수 있어?
A씨, 가게 일 도와달라고 해서 거들어줬더니 아주 자기가 상전이지. 야, 너 자꾸 남자 자존감 떨어지게 하고 나 길들이려고 하는데 그 짓거리 좀 그만하면 안 되냐? 내가 너랑 있으면 가슴이 갑갑하고 손까지 떨릴 지경이야. 이젠.
당신이 하겠다고 약속해놓고 안 지키는 거 나도 참다 참다가 말하는 거야. 잘못한 게 훤히 보이는데 그럼 오냐오냐 하면서 언제까지도 참아주라는 말이네?
됐다. 남자 자존심 깎으면서 지 자존감 채우는 사람한테 뭐라고 하겠니? 너한테 말하는 내가 바보다, 바보.
당신 가만 보면 나한테 결혼 초에는 여보 여보 꼬박 붙이더니 이제는 너 아니면 야라고 막 부른다? 왜 이렇게 사람이 날이 갈수록 엇나가고 아쉬운 모습만 보여줘?
나도 잘해보고 싶은데 왜 자꾸 힘들게 하냐고.
나한테 좋은 말 한마디를 안 하는데 그럼 내가 좋게 굴고 싶겠냐? 여보 소리 듣고 싶으면 너가 나한테 먼저 좀 잘해봐.
날이 갈수록 한심하게 느껴지는 남편의 모습에 회의감이 많이 들었죠. 저는 다시 친구 주혜에게 상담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자주 방문을 해봐야겠다. 상옥 씨가 칭찬에 많이 굶주려 있더라고.
그걸로 해결될 사람일지도 모르겠어. 나도 좋게 말하려고 하는데 맨날 삐딱하게 듣고 기본을 안 하니까.
원래 아쉬운 소리건 좋은 소리건 가까운 사람이 말하면 역효과 날 때가 많잖아. 너 힘든 거 잘 알겠으니까 나한테 맡겨만 두셔. 몇 달 내로 내가 상옥 씨 아주 워커홀릭으로 만들어둘 테니까.
워커홀릭까지는 안 바라고 그냥 일하는 거 기본만 했으면 좋겠다. 마늘 까라는 것도 기본을 안 하는 사람한테 내가 뭘 바라겠어.
그런 것도 다 방법이 있어. 이거 사. 언니 하는 거 보고 배워놨다가 잘 써먹기나 해.
친구는 가게에 매일같이 찾아왔고 마늘이 너무 잘 손질되어 있다든가 김치며 맛이 좋다며 남편을 대놓고 칭찬했습니다. 본인이 한 게 아님에도 칭찬을 받은 남편은 해벌죽하면서 그때부터는 정말이지 가게 일에 조금씩 흥미를 붙이더니 몇 달 정도 지나자 한 사람 몫을 해내기 시작하더군요. 아빠 또한 남편을 인정하는 듯하여 친구의 도움을 톡톡히 받았다 생각하고 안심하던 차에 저는 충격적인 얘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여보, 나 드디어 원하던 회사에 취직하게 됐어. 영업 쪽 일이라서 출장이 잦기는 한데 오히려 덕분에 동료들이랑 마찰도 없을 것 같고 일주일 후부터 바로 일 시작하면 된다고 하니까 일은 당분간 그만둘게.
왜? 요즘 가게 일 많이 적응하는 것 같더니 영업 일하는 거 많이 어렵지 않나?
괜히 나 회사 다니다가 또 금방 그만둘까봐 걱정돼서 그러는 거 맞지? 나도 많이 달라졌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진상 손님들 상대하고 새벽같이 일어나 재료 손질하면서 쌓은 내공이 어디 가겠어?
당신 뜻이 그렇다면야 뭐 어쩔 수 없지. 응원할 테니까 직장 들어가서도 잘하고 괜히 사람들 말에 기죽고 상처받고 그러지 말고 알겠지?
에이, 나 이제 그런 사람 아니라니까. 어쨌거나 취직하면 많이 바빠질 것 같으니까 당신도 그렇게 알아.
그럼 우리 간만에 근사한 곳에서 외식이나 할까? 당신 취직도 했겠다. 앞으로 더 잘할 거라는 응원 겸 격려 삼아서?
아, 나야 좋기는 한데 오늘은 좀 그러네. 이미 친구랑 선약이 있어놔서.
친구 누구? 당신 친구 별로 없잖아.
나 취직하려는데 또 그런 농담하면서 남편 기죽이는 거야? 어쨌거나 오늘은 진탕 마시고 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그래, 조심히 다녀오고 너무 늦겠다 싶으면 말하고.
그런데 그 친구분 누군지 알려주면 안 돼? 당신 혹시 연락 안 되면 걱정될 것 같아서.
내가 애도 아니고 뭔 또 그럴 일이 있다고. 하여튼 때 되면 집에 올 거니까 그렇게 알아.
저는 남편이 소심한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영업직으로 일하게 됐다는 말이 영 마음에 걸렸죠. 무엇보다 선약이 있다는 남편의 친구가 누구인지 알려주지 않으려는 게 티가 나기도 했고요. 그래서 저는 술에 취해 집에 온 남편의 핸드폰을 몰래 뒤졌는데 친구들 중 어느 누구와도 선약을 한 것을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더욱 이상한 것은 제 친구 주혜와 종종 대화를 나눴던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대화 내용이 모두 삭제가 되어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내 친구 주혜 씨, 혹시 남편이 너한테 내 욕한 적 있어?
엥? 상옥 씨가 네 욕을 왜 하겠어?
아니, 이 사람이 갑자기 어울리지도 않는 영업직 일을 한다길래 몰래 핸드폰 확인을 좀 했거든. 혹시나 괜히 다단계며 뭐며 사기 당하는 거 아닐까 걱정되기도 해서.
야, 넌 기본적인 프라이버시라는 게 없냐? 그거 되게 몰상식한 짓이야.
부부 사이인데 뭘 어때?
아무리 부부라도 기본적인 선은 지켜야지. 하여튼 기집애 음침해가지고.
음침하다니 말을 뭐 그렇게 심하게 하냐? 너 정말 내 욕이라도 했어?
아, 아니, 욕을 왜 했겠어. 그냥 고민 상담 좀 하시길래 들어드린 것뿐이야. 가게 일을 앞으로 계속해도 될지 모르겠다. 이게 경력이 쌓여야 할 텐데 뭐 그런 거. 그래서 늦게 시작해도 돈 많이 벌 수 있고 앞으로도 쭉 할 수 있을 영업직 하겠다고 하신 것 같은데?
그런 거라면 다행이긴 한데.
하여튼 간에 기본적인 프라이버시는 좀 지켜주자. 잘생긴 남편 둬서 걱정 많은가 본데 그거 심하면 의부증 된다?
어딘지 수상한 모습을 보이는 주혜를 보니 남편과의 대화 내용을 너라도 보여달라고 말하고 싶은 기분이었는데요. 괜히 의심을 하다가 아예 꼬리를 감추어 버릴까 싶어 참았던 저는 확실히 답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여느 때와 같이 술에 취해 잠들었던 날, 남편의 사놓고 방치하던 태블릿 중 하나에 메신저를 설치하고 인증까지 마쳐뒀죠. 얼마 지나지 보게 된 둘의 대화의 내용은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아, 오늘도 하루가 참 기네. 마누라년이 요즘 나 의심하는 것 같은데 왜 이러나 모르겠어.
원래 상옥 씨처럼 잘생긴 남편 두면 그렇게 걱정될 수밖에 없는 거겠지. 잘생긴 본인 얼굴을 탓하라고.
내 사랑스런 자존감 지킴이 언제 또 시간 괜찮아?
안 그래도 오늘 남편 출장 갔어. 얼른 나 안아주러 와.
지금은 좀 많이 위험하지 않을까?
당신 취직했다고 거짓말하고 돈은 내가 다달이 주기로 했잖아. 물론 상옥 씨에 대한 내 애정을 돈으로 환산할 수야 없는 거지만.
아무리 나 취직했다고 말했던 것 덕에 시간 널널해졌다고 해도 의심받는 것 같아서.
됐고, 당신 좋아하는 속옷도 입었으니까 빨리 와.
그래 그래, 얼른 보러 가야겠다. 좀만 기다려요, 울 예쁜 자기.
저는 더 두고 볼 수 없어 단톡방에 있는 둘에게 이 모든 것을 까발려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야, 상욱이 새끼 취향 독특하네.
뭐? 상욱이 새끼? 이게 갑자기 미쳤나?
왜 이래, 갑자기 너. 남편분 요즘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너희들 나한테 뭐 숨기고 있는 거 없니? 좋게 말할 때 그냥 털어놓으면 나도 참작은 좀 해줄게. 안 그러면 우리 좀 지저분하게 다투게 될 거야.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나 남편분 상담 좀 해드린 게 다야.
야, 이제 하다하다 의부증까지 가는 거냐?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적당히 좀 해. 이 미친 여자야.
속옷 어쩌고 하면서 니네 둘이 나눈 대화 다 있거든? 불륜 증거 빼박이니까 니들 이제 인생 작살날 각오나 하셔.
뭐? 여보, 이게 대체 어디서 난 거야? 설마 나 해킹이라도 한 거야?
해킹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남는 태블릿 중고로 팔까 하다가 메신저 우연히 보게 됐다. 이 미친놈아. 어쨌거나 너희 둘 다 각오해.
잠깐만, 여보. 네, 내가 다 해명할 수 있어. 이거 다 주혜 씨가 나 꼬드겨서 이렇게 된 거야.
와, 지금 제 탓하시는 거예요? 상욱 씨, 저도 혼자서는 못 죽는 거 아시죠?
아, 좀 닥쳐봐, 이 미친년아. 얼굴도 못생긴 게 좀 놀아줬더니 상황 분간을 못해.
뭐? 이게 밤일도 못하는 거 좋다 좋다 해줬더니? 야, 그래. 나도 너한테 할 말 많고 참고 지낸 거 많거든.
조금 찔러보자 벌집에 벌을 건드린 것 마냥 우수수 튀어나오는 둘의 불륜 증거들. 저는 이를 변호사를 통해 정리해서 이혼 소송과 상간녀 소송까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집안이 발칵 뒤집어진 것과 별개로 속 시원하게 이혼을 하게 되었고 보상 또한 넉넉하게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오랜 친구를 잃었고 남편 또한 이혼하게 된 상황이지만 어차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니 이 기회에 손절을 하게 되었다고 좋게 생각하려고요. 배신을 당한 친구도 돈 잘 버는 남편과 현재 이혼 위기에 처해 있고 전 남편은 무일푼 백수가 되어 제게 다시 결합하자고 매달리고 있지만 어림도 없는 소리죠. 지독한 배신을 저지른 두 사람과는 앞으로도 절대 엮이지 않을 생각이네요. 두 사람을 믿었다가 어이없게도 배신을 당한 사연 마지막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